바로 찍었네요.
네. 10분 녹화하면 뭐? 녹화 시간이 길었다 뭐 하니까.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게 됐네.
응.
아, 이거, <laughs> 종우가.
근데 왜 죽지?
<laughs>
<laughs> 줄넘기 한 번 걸렸다.
오야, 앉아, 앉아.
나는 허세다. 나는 허세다.
<laughs> 동네 최강.
<laughs> 다 같이 먹자.
못 봤어야지.
야, 야.
그래야지. 아, 눈치 없다.
저기요, 나 어깨 아파요. 저 디스크 있어요. 이러고
야, 근데 100가지까지 있는 거지, 40.
준비 딱, 딱. <laughs> 모아서 하나. 허세다. <laughs> 41장. 이럴 때는 이라고 쉴 때는 쉰다. 그래, 이거는 봐줄게.
응, 그래.
아까는 이상한 못생긴 할아버지였어.
아저씨.
사실 나도 눈 뜨고 자고 있는 사람이야.
<laughs>
<laughs> 오늘 제일 좋아. 이쪽으로 가줄게.
눈치 있다. 양심차 시키네.
이쪽.
어.
가운데.
뭐니? SS 그거 뜻인가?
SOS?
S, OS.
공중부양.
위로, 위로. 아우!
그래, 이거 찍어.
아, 이거 찍자. 어우, 야, 아까 근데 너무 야했어.
이거 썸네일로 나면 망하는 거예요.
어우, 이거 위에 뭐냐. 아우.
저 썸네일을 못 만들어요. 오케이.
근데 이 저작권.
더 추워? 그럼 올려줄게.
야, 너무 러브러브 하는 거지. 따뜻하게 해가지고. <laughs>
오, 잘하고 있네. 하지 마!
46일에.
아우, 씨. 갑지 코너.
아, 비켜줘야 되는 거야.
<laughs>
종우가.
내 이름 공개.
아, 종욱이는 제 딴 친구가 있어야 돼.
아, 제 옛날 이름이, 옛날 닉네임.
어. 별명이지, 별명.
네요. 네, 오케이. 오케이, 파리. 손들어! 손들어!
위에 이건 뭐냐, 진짜. 너. 에이!
커피? 커피 사줘? 커피 여기 있다. 아, 덥다고? 더.
아이스 커피겠지. 응.
핫커피를 서비스하는데.
아우, 나 이거 뭐냐, 위에. 아우, 짜증나. 레진 그거.
야, 내가 구울게. 내가 구울게. 내가 구울게. 내가 구울게. 내가 구워. 빨리, 빨리.
이걸 갈라고 하는데 너는 그거를 고기를 그걸 하면은 눈치가 되게 없는 거야.
10% 놀라운 기공술. 박.
헐, 눈치 있다. 바람으로 한 건데.
빵점은 면했네요. 아, 진짜 그거 썸네일 나오면 안 되는데.
아,
씨,
거기 계시는 거지.
이쪽에다 해야지.
아, 얘가 갈라고 하잖아. 얘. 아, 눈치 없다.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그러니까.
응, 얘들아. 응.
나무나크 남바 에키데스.
53장. 네.
오씨.
스피드 줄여서 먹물튀기 하기!
아, 눈치 있다.
대박 눈치 있지?
노래 틀면 안 되나? 어우,
배고파, 봐. 결승. 불고기. 너, 형. 형. 너.
너.
응. 너 임마. 뭐 어쩌라는 거지?
아씨, 뭐야? 나 터치 그런 게 안 되는데?
<laughs>
여기네, 여기.
내가 팬티를 가려줘야지.
<laughs> 그렇지.
땡때린.
그 남자의 그 소중한데 거기 그 생식땡, 생식기가.
할래. 생식기, 생식기. 아, 이거 갑자기 19세로 바꿔야 되겠는데, 이거.
<laughs> 그 나중에 10살인가 11살 되면 포땡 수술을 해야 돼.
아니, 그거 안 해도 된대.
아니야, 해야 돼.
우리 아빠 안 했어, 아직까지.
소리 이상해.
에이!
아이고, 이놈아. 어이구, 어이구.
에이, 지부 아니다.
111에.
<laughs> 아, 다 시켰습니다.
아, 님 나가시고.
에이.
아, 우리 초밥 먹자.
불고기 먹으러 가지!
초밥 먹자.
아니, 소잖아, 옆에 있던 애가.
어.
아이, 그 진짜 없어.
뭐, 그럭저럭.
하지 마라. 장사 너 장사 한 번만 더 가면 너 죽인다.
하지 마라!
야, 이름 공개했다.
아, 윤종우.
이거 안 해도 돼. 내가 다 먹을 거야. 내가 다 먹을 거야. 내가 다 먹을 거야. 못 먹지롱. 못 먹지롱. 못 먹지롱.
진짜.
못 먹지롱. 아까 전에 진짜 그 마운틴님 때문에 나 진짜 살 수가 없었다.
난 너 때문에 아까 내 수명이 위험해졌어.
준비 딱.
<laughs>
네 도시락 데우는 중. 아, 음악이 너무 좋아.
어우, 야. 뭘 하란 거야?
너 앞으로 가라는 거 아니야?
뭐야?
오늘 고마워요.
그래서요?
우리 할아버지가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Yes!
아, 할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왜 저런 말을 해? 나쁜 놈.
6.
오늘은 여친과 데이트다. 너 로보트 좋아하니까 로보트 애니메이션 보자.
그래, 그래, 그게 좋다.
아까 로봇 모자를 썼었어.
그래, 맞아. 아까는 황소모자 썼었어.
뭐 하시나? 제60
666이면, 우!
너. 뚜, 우, 또?
응, 거기 있는 거. 진짜 기분 나빴을 것 같아. 머리죠.
순서대로 타주세요. 난 이거.
내가 이거 좋아하는 거다.
68장.
상영 중. 너 그래. 그래, 원래.
야, 저 사람 지금 재미가 없었는데. 야, 100까지 있나봐.
자, 내가 먹을 거다.
<laughs> 할아버지 좋아하지.
아니, 지금 저 서부에. 어? 뭐야, 저거 안에. 씻고 있는, 아!
예.
아니야. 그거 창문 밖에서 지금.
러브레터 하고 있었어.
냄새.
<laughs>
<laughs> 오, 아. 얘가 잘하네.
<laughs>
<laughs> 나 돌고 싶은 대로 돌 거야.
섭!
손을 잡고 왼쪽으로 빙빙 돌아라.
학생식계가.
아, 태풍.
일본으로 가겠어.
<laughs>
일본.
아,
어우, 끔찍해.
아, 그만해라.
네, 춤춘다 한 번만 더 그러면.
아, 네.
<laughs> 그러면서 지금 자기 고기를 지금
<laughs>
아, 뭐하냐.
음악에 맞춰서 춤추고 있어. Hello.
아, 눈치 없어.
뭐 하시나?
그러게.
반대로 돌아버리기.
야, 이거
좋은 건가?
몰라.
알았어. 아,
아프겠다.
안 뜨거. 아, 자, 와, 아,
이게 속은 뭐야?
아, 이거 썸네일 나오면 안 되는데, 이거.
그러게요.
이 썸네일이 제일 무서워. 다음 이 시간에 끝.